안녕하십니까, 요맛만남입니다. 오늘은 아주 충격적이고 비위생적인 영상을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. 이거는 저번처럼 중국이 아니고 우리나라 식당에서 일어난 일입니다. 우리나라의 어느 한 식당에 뒷문으로 통하는 주차장하고 연결되어 있는 그쪽에서 지금 대량의 무를 대야에 넣고 씻고 있는 과정입니다. 그런데 뭐가 잘못됐을까요? 대야에 일단 발을 담그고 자기 발을 수세미로 자기 발을 먼저 닦고 난 다음에 그 수세미를 가지고 그대로 무를 또 닦고 있습니다. 식당에서는 깍두기를 담을 때 무 껍질을 버리지 않고 그대로 넣고 깍두기를 만들기 때문에 이렇게 씻어가지고 사용을 하거든요. 아니, 사람이 먹는 식자재를 손질을 하면서 어떻게 발을 넣고 또 그 발을 수세미로 닦고 이렇게 다시 무를 손질을 할 수가 있을까요? 진짜 사람들이 다 미쳐가는가 봅니다. 이러지 맙시다, 제발 좀.